음악계, 특히 한 세대의 감성을 지배해온 거장, 이 한 신인의 작품 앞에서 자신의 패배를 선언하는 순간을 상상할 수 있는가? 그것은 단순한 세대교체가 아니다. 기존의 모든 법칙과 문법이 무너지고 새로운 패러다임이 태어나는 혁명의 서곡이다. 21세기 K-팝의 판도를 뒤흔든 수많은 사건이 있었지만 작곡가 윤명선이라는 거대한 산을 단 하나의 USB로 침묵시킨 김용빈 자작곡 사건만큼 압도적인 충격과 경이로움을 안겨준 예는 없었다. 그날 윤명선이 자신의 야심작을 서랍 깊숙이 봉인하고 20대 신인 김용빈의 곡을 전면에 내세우기로 결정했을 때 업계는 경악을 금치 못했다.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다. 그것은 거장이 자신의 예술적 자존심을 걸고 선언한 항복이자 한 천재의 탄생을 알리는 대관식이었다. 대체 그 노래 안에는 무엇이 담겨 있었기에 수십 년간 단련된 장인의 귀마저 단숨에 사로잡아 버린 것일까? 이 글은 단순한 가십을 넘어 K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쓴 그 마법의 악보를 해부하고 윤명선을 무릎 꿇게 한 경이로운 코드 진행과 작법의 비밀을 낱낱이 파헤치고자 한다. 사건의 발단은 지극히 평범했다. 거장 윤명선과 슈퍼루키 김용빈의 새 프로젝트 미팅. 윤명선은 언제나처럼 자신만만하게 내 감성에 딱 맞는 곡을 써주겠다고 장담했다. 그때였다. 김용빈이 떨리는 손으로 작은 USB 하나를 내밀었다. 선생님, 조심스럽지만 제가 써본 노래입니다. 윤명선에게 후배들의 데모는 일상이었다. 멜로디는 반짝이나 구조가 엉성하고 가사는 진솔하나 화성이 빈약한 가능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수많은 미완의 습작들. 그는 이번에도 큰 기대 없이 의례적인 절차로 이어폰을 귀에 꽂았다. 그리고 재생 버튼을 누른 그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는 얼어붙었다. 불과 6마디. 첫 아르페지오가 흐르고 예상치 못한 코드가 등장하기까지 걸린 시간은 10초 남짓. 윤명선의 표정은 호기심에서 경악으로 다시 전율로 바뀌었다. 사무실의 공기는 팽팽한 현처럼 긴장했고 매니저는 심장이 멎는 듯 했다. 거장의 침묵. 그것은 폭풍전야와도 같았다. 그리고 마침내 터져나온 한마디. 이거 내가 쓰는 것보다 훨씬 좋잖아. 그것은 칭찬이 아니었다. 장인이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새로운 시대의 재능 앞에 경의를 표하는 선언이었다. 멘토와 멘티의 전통적 구도가 산산조각 나는 한국 대중음악사에 기록될 역전극이 시작되는 순간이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떤 코드가 윤명선을 그토록 충격에 빠뜨렸을까? 김용빈의 곡은 분석할수록 경악스러운 디테일로 가득 차 있었다. 첫째, 위장된 평온, 서정적 피아노 아르페지오의 함정.
곡은 잔잔하고 서정적인 피아노 아르페지오로 시작한다. 이는 듣는 이에게 익숙한 발라드나 트로트의 감성을 연상시키며 심리적 경계를 허물게 만든다. 하지만 이것은 천재적인 위장이었다. 평온한 수면 아래 거대한 해일을 숨기기 위한 고도의 장치였던 것이다. 둘째, 예측 불허의 일격, 두 번째 마디의 전이 코드, F#M7-5. 문제의 두 번째 마디. 평이한 진행을 기대하던 귀에 날카로운 파열음처럼 꽂히는 코드가 등장한다. 바로 F#M7, B5, 즉 half diminished 코드다. 밝고 직선적인 트로트의 정서에서는 거의 금기시되는 불안정하고 몽환적인 색채의 이 코드는 곡의 정체성을 한순간에 미궁 속으로 빠뜨린다. 듣는 이는 너 하는 이물감을 느끼며 무의식적으로 다음에 올 소리에 모든 신경을 집중하게 된다. 윤명선이 텐션 코드로 호흡을 끊으려 했다고 지적하려다 피아노 앞에서 좌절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론적으로는 부자연스러워야 할 이 코드가 앞뒤 선율과 결합하며 필연적인 긴장감으로 탈바꿈하는 마법. 이것이 정령 신인 작곡가의 머리에서 나온 것이란 말인가? 셋째, 리듬의 이중주, 보사노바와 트로트의 역설적 공존. 코드의 충격이 가시기 전 16비트 기반의 세련된 보사노바 리듬을 타는 스트링 라인이 등장한다. 놀라운 것은 이 스트링 라인이 기존 트로트의 쿵짝 리듬을 완전히 배경으로 밀어낸다는 점이다. 마치 두 개의 다른 장르가 하나의 공간에서 서로를 침범하지 않으면서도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듯한 이 편곡은 곡의 입체감과 깊이를 더하며 세련된 트로트라는 전례 없는 카테고리를 창조해냈다. 김용빈은 트로트를 버린 것이 아니라 트로트를 더 높은 차원으로 진화시킨 것이다. 음악적 충격만큼이나 파격적인 것은 가사였다. 달콤 쌉싸름한 사랑과 이별, 한의 정서를 노래하는 것이 주류였던 트로트 시장에 김용빈은 차갑고 서늘한 철학적 질문을 던졌다. 비 그치면 기억도 말라갈까? 남은 건 노랫말뿐이더라. 이 첫 소절은 단순한 이별 노래가 아니다. 시간과 기억, 그리고 예술의 본질에 대한 성찰을 담고 있다. 감정의 과잉 대신 절제된 언어로 서늘한 여운을 남기는 방식은 마치 한 편의 현대시를 읽는 듯한 지적인 쾌감을 선사한다. 특히 멈춰버린 시계 태엽이 다시 바삭인다는 파트는 음성적 질감, 바삭인다를 통해 시각적, 청각적 이미지를 동시에 환기시키는 공감각적 표현의 극치다. 이것은 노래가 아니라 음률을 가진 문학 작품에 가깝다. 윤명선은 김용빈의 곡을 노래가 아니라 퍼즐 같다고 평했다. 모든 조각이 너무나 정교하게 계산되어 있어 틈이 보이지 않는다는 경계 섞인 찬사였다. 너무 완벽한 곡은 자칫 차갑게 느껴질 수 있다. 감정을 마르게 할 수 있다는 거장의 우려에 김용빈은 이미 해답을 준비해두고 있었다.
녹음 부스에서 마이크를 코앞에 대고 실제 호흡을 샘플링하여 현미경으로 보일 만큼 얇게 곡 전체에 깔아놓은 것이다. 이 소리는 의식적으로는 거의 들리지 않지만 무의식적으로는 가수의 존재감을 계속 느끼게 만든다. 멜로디와 리듬이라는 완벽한 기계 장치에 인간적인 숨결이라는 영혼을 불어넣은 것이다. 덕분에 청자는 노래가 끝난 후에도 가수의 호흡을 쫓으며 깊은 몰입과 여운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된다. 이 악마의 디테일이야말로 김용빈이 단순한 작곡가를 넘어 전체를 조망하는 프로듀서의 시각을 가졌음을 증명하는 결정적 증거다. 김용빈의 자작곡은 단순한 히트곡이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클래식의 구성력, 팝의 세련미, 라틴의 리듬, 그리고 문학적 깊이까지 한데 녹여낸 세대 융합의 결정체다. 윤명선이 자신의 곡을 접고 그의 곡을 선택한 것은 단순히 더 좋은 곡을 만났기 때문이 아니다. 자신을 뛰어넘어 K음악의 미래를 열어젖힐 새로운 DNA를 발견했기 때문이다. 그의 음악은 우리에게 묻는다. 장르란 무엇인가? 전통이란 무엇인가? 음악의 본질은 과연 어디에 있는가? 김용빈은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그의 악보 안에 이미 담아두었다. 스승의 그림자를 넘어 자신의 빛을 발하기 시작한 젊은 거장. 그의 다음 숙제가 또 어떤 방식으로 우리의 귀와 심장을 뒤흔들지 전 세계가 숨죽여 주목하고 있다. 분명한 것은 우리는 지금 한 천재가 써 내려가는 새로운 신화의 첫 장을 목격하고 있다는 사실이다.